유진투자선물의 이주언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5장으로 넘어오기 직전에 좀 하락폭을 키우는 모습이었는데요. 마감 좀 어떻게 나왔는지 자세하게 봐주실까요?
네, 원달러 환율이 지난 금요일 종가 대비 5원 10전 하락한 1,107원 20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월말 네고 물량 유입으로 어느 정도 하락이 예상됐지만은 오후장 들어서 낙폭을 조금 더 키우면서 네고 물량 유입, 특히 네고 물량 유입 등으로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계속된 하락에 따른 당국 개입 경계감으로 1,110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지가 될 것이라 예상했지만 1,110원이 강하게 돌파가 되면서 하향 돌파되면서 그 이후에는 좀 지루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시장이 휴장하면서 그 영향이 컸던 것으로 보이고요. 또 하나 내일부터, 현지 시각으로 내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있는 FOMC 회의록 결과와 함께 더불어서 ECB 금융정책 회의에 특히 금리 인하 관련된 ECB의 어떤 회의 결과에 주목을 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눈치 보기 장세를 보였는데요. 아무래도 당국 개입 경계감이 강하긴 했지만 월말을 맞아서 내공 물량 유입으로 환율의 낙폭을 조금 더 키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울러서 북한의 어떤 미사일 발사와 관련돼서 특히 개성공단 철수와 관련해서 북한이 어떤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낙폭은 조금 더 키웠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달러 옌의 환율의 어떤 흐름이었는데요. 또 지난 금요일에 미국 지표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또 하나 일본이 통화 양적 완화 관련해서 별다른 추가 조치가 없었기 때문에 달러 엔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에 영향을 받으면서 아무래도 당국 개입 경계감이 다소 약해진 점이 오늘 환율의 낙폭을 키우는 주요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연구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장 환율이 하락 압력을 받았습니다. 1110원 선을 좀 이탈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국의 개입 경계감이 살아있다는 점을 좀 지적을 해주고 있는데요. 당분간은 1110원 선을 중심으로 해서 좀 박스권 장세가 나타날 것으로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 외환시장을 살펴봤습니다.